저는 오늘 이제 파타야로 이동하는 날입니다. 아침에 막 부랴부랴 나오느라고 영상을 못 찍었어요. 오늘은 수영하는 날이에요. 아, 뭔가 방콕에 있으니까 좀 신기한 꿈을 좀 많이 꾸는 것 같아요. 오늘도 되게 신기한 꿈 꿨어요. Korean name. <laughs> Number one?
WAN.
아. 그분이 계속 라인 <laughs> 다운로드 해가지고 자기 필요할 때 언제든지 부르라고. 저는 어차피 그랩으로 부르면 돼서 필요가 없어요. 왠지 여기인 것 같아요. 들어가 볼게요. 망고 쉐이크가 나왔어요. 우와, 되게 엄청 길지 않아요? 손에 이렇게 있는데 엄청. 우와, 이렇게 팟타이가 나왔어요. 근데 여기 특징이 새우가 진짜 오동통하더라고요. 완전 맛있는데요? 너무 맛있는데요? 하필 지금 1시거든요? 근데 체크인이 2시예요. 제가 생각했을 때 그냥 떠돌아다니지 말고 집에서 좀 쉬어라 라는 신의 계시인 것 같습니다. 아, 진짜 이게 뭔가요? 아, my guest room?
Yeah. Guest house.
I don't remember name.
You don't remember?
<laughs> Ah, today?
Any plans? Yeah.
Take a shower?
Yeah.
Dinner maybe and just chilling.
Yeah.
<laughs> Yes.
So, all right.
Before I thought I go to Koh Rong Island and I want to swim, but rain, <laughs> so many rain.
Boyfriend?
Yeah.
Yes, I have boyfriend.
Yeah.
저희 이 캐리어가 여기가 5층인가 그렇거든요? 그냥 계단밖에 없었는데 그분이 직접 다 이렇게 제가 배달을 시켰습니다. 되게 빨리 올 거라고 생각하고 제 잠옷바람인데 잠옷바람으로 계속 밖에서 서 있었어요. 거의 10분 동안. 제가 시킨 거는 돼지고기 팟 카프라오라는 음식이래요. 태국 음식. 제가 계란 후라이는 따로 추가한 거고 이렇게 추가해서 먹으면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거는 타이티. 맛있어요. 저는 디저트로 망고 아사이볼. 제가 분명히 토핑으로 아사이 그거를 추가한 것 같거든요. 뭐 어쩔 수가 없죠. 얘는 한 5,000원 정도? 얘 너무 귀엽지 않아요? 포크도? 안녕하세요. 오늘은 바로 이제 파타야에서 좀 제대로 된 시간을 보내는 날입니다. 파타야에서 재밌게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바람막이에 더우니까 팔을 좀 걷고 안에는 스트라이프 나시를 입었어요. 이거 너무 귀엽고 편한 것 같아요. 오전 9시 43분 여기 도착했습니다. 여기서 브런치를 먹을게요. 뭔가 메뉴판이 힙하지 않아요?
제가 한 입 먹어가지고 너무 맛있다 진짜. 기대 안 했는데. 저는 토스트 시켰거든요. 그리고 제가 바나나. 근데 저는 진짜 뭐니 뭐니 해도 얘를 너무 잘 시킨 것 같아요. 얘가 너무 맛있는데? 왜 또 불안하게 빗물이 조금씩 떨어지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된다고. 또 비야, 또. 결국에는 또 비가 옵니다. 와, 너무 신기하다. 진짜 똑똑. 와, 짱이죠? 가든 센터가 있고 저는 여기서 내렸어요. 제가 다행히도 좀 똑똑하게. 와, 여기 너무 신기하다. 저 코끼리를 이렇게 큰 코끼리를 진짜 처음. <gasps> 그 코끼리 위에 타신 분이 아까 계속 저한테 돈 달라고 하신 것 같은데 죄송해요. 저도 돈이 없어요. 보이시죠? 왕코끼리예요, 왕코끼리. <gasps> 제가 좀 용기를 내서 코끼리랑 같이 한번 셀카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조금 무서워요. 약간. 이거 뭐야, 또 얘가 막 물을 이렇게 받아먹는다니까요? 진짜 사람이야, 사람. 애들한테 정이 생겨가지고 2, 3천 원 하거든요? 아,
오케이.
이렇게 코끼리가 막 지나간다고요? 투어 시작. 중간중간에 좀 내려서 구경하고 이러나 봐요.
นะครับแต่
와, 여기 진짜 무슨 세상이야? 와, 나 지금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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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황홀해서 말을 잃었어요. 조랑말, 얼룩말? 얼룩말을 잃었다? 세상이 이렇게 넓습니다. 사실 제 모토가 뭐냐면 세상에 재밌는 게 얼마나 많은데거든요.
좀 안 좋은 일이 있거나 제가 너무 작은 시야로 무언가를 생각할 때 이제 세상에 이렇게 재밌는 게 너무 많다. 그러니까 그 좁은 데서 나와라.
오늘 또 다른 세상을 보았습니다. 나는 궁금한 게
내가 맨날 아침에 여기에서 눈을 뜨고 잠이 들면 나는 어떻게 될지가 좀 궁금해요. 나는 어떤 옷을 입게 되고 맨날 뭘 먹을까? 그리고 어떤 생각을 하면서 살까라는 게 좀 궁금하네요. 뭔가 제가 엄청 많이 바뀔 것 같아요. 여기서 이 마을에서 살면.
얘가 왜 이렇게 나한테 자꾸 다가오지? 되게 무섭다. 그러니까 누가 그림으로 그려놓은 것 같아, 페이크처럼. 저 왠지 길을 잃은 느낌?
여기 도대체 어디지? 대체 어디죠? Excuse me?
ครับ
Have fruits, everything <laughs> eating for eating inside.
저 여기 수상시장에 와서 보트를 그냥 안 탈까 하다가 그래 그냥 뭐 타보자 하고 했어요. 근데 800바트거든요? 그러면 한 3만 얼마예요. 여기가 파타야 수산시장이에요. 여기도 제가 기대한 곳 중에 하나예요. 여기서 이렇게 보트를 타나 봐요. 와,
พี่ดูก่อนนี่ผมถ่ายเป็นร้อยใบนี่ดำนี่นี่
진짜 나 혼자 타는 건가? 뭐지? 아, 대박인데 분위기? 와, 아, 분위기 쩐다. 저는 혼자 이렇게 내 자신도 진짜 대단하다.
ไปบ่ ไปบ่
와, 대박이다. 여기가 아마 제가 알기로는 옛날에 그 런닝맨에 나왔던 곳이라고 들었어요. 진짜 배 안 탔으면 서운할 뻔. 낭만이, 낭만이, 낭만이 대박이야.
ในรถโลนัส
Hello. <laughs> 뭐야, 한국인인 거 어떻게 알았지? 미쳤다.
Where are you come from, huh?
South Korea.
Korea.
Yeah.
Oh, Korea number one 이뻐요. 사랑해요.
또 저를 놀래키시는, 왜 나는 귀가 잘 들려가지고 되게 우리나라 사람들을 되게 예쁘다고 생각하나 봐요. 한국이라고 하니까 예뻐요가 먼저 나오네요.
Hi, 안녕하세요.
부딪힐 뻔했어요.
ลิน ลินเป็นอะไรเนี่ย
진짜 여기 너무 와보고 싶은 사람이 너무 많다. 여기 같이 이렇게 아름다운 걸 나 혼자서 모두의 몫까지 제가 다 보고 갈게요. 진짜 제가 딱 바라던 그 여유와 그 자유로운 느낌과 그런 제가 상상했던 그런 풍경들이에요. 모든 게 완벽해요, 지금. 맨날 이렇게 살고 싶어요. 아니에요, 맨날 이렇게 살면. 그 보트 타고 나왔더니 이렇게 사진 찍은 거 선물로 주셨거든요? <laughs> 그냥 줘요, 그냥. 근데 아마도 보트 값이 좀 가격이 있어가지고 근데 이렇게 가격을 포함시키는 것도 좋은 전략인 것 같아요. 어쨌든 기분이 되게 좋네요. 코코넛 주스 먹으려고요. 진짜 미쳤습니다. 너무 맛있어요. 너무 차갑고 제가 지금까지 먹었던 코코넛 주스 중에서 진짜 제일 맛있어요. 아, 나 이거 먹을걸. 아, 근데 코코넛 주스도 너무 맛있었는데. 아, 여기는 닥터피쉬 이렇게 하는 건가 봐요. 이거 처음 해보는데?
어떡해. 아, 너무 간지러운데? 숙소에서 샤워하고 나왔어요. 네, 어떡해요? 아니, 사이즈 표를 안 떼고 왔네. 밤 되니까 분위기가 확 다르거든요? 여기는 그나마 지금 좀 조용한 편인데 제 숙소 앞에는 진짜 난리가 났어요. 뭐 로엔타이 레스토랑 맞네? 아, 여기에요. 여기 되게 거대해요. 이렇게 생겼어요. 음료는 수박 주스를 했어요. 그 방콕에서 먹었던 수박 주스 중에 제일 맛있어요. 근데 비주얼은 제일 기대 없을 만한 비주얼인데 오픈? 우와. 밥이 약간 카레밥이네. 이 와중에 공연도 해요. 저는 발 마사지 받으러 왔습니다. 저는 마사지까지 다 끝내고 갑자기 잠들어 버려가지고 아침이 됐어요. 이번 영상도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 다음 영상에서 볼게요.